처리 중입니다.
그린라이트인 거 알면서 왜 말 안 했어? 또 뭘 숨기는 거야? 처맞고 말할래? 그냥 말할래?
진정 좀 하지, 우즈.
다들 그만 진정해. 우리끼리 싸워봤자 페르세우스 잡는데 전혀 도움 안 돼.
왜 미국 핵이라고 말 안 했나?
지가 쓴 똥 치우려고 그런 거지. 우리가 얘기 안 했으면 계속 속였을걸.
안 속였어. 말 안 했을 뿐이지.
그게 네 주특기 아닌가, 허드슨? 사람들을 조작하고 진실을 왜곡하는 거 말이야.
진실 따윈 없어. 진실이라고 믿는 거지. 애들러가 잘 알 텐데. 안 그런가?
그린라이트 작전. 그게 뭐야? 다 털어놔봐.
1958년에 군비 경쟁이 극심해졌다. 아이젠하워는 소련이 유럽을 치게 될 경우 즉각 개입하길 원했어. 그래서 그린라이트 작전에 승인했다. 극비리에 추진되어 모든 유럽 대도시에 핵을 배치한 거지. 소련 침공에 대한 대응책으로 말이야. 1974년에 그 핵을 더 강력한 중성자탄으로 바꿨어. 건물은 그대로 보존하면서 인명피해만 입힐 수 있게.
한 방에 수천 명이 죽는데 씨발 건물 멀쩡한 게 대수야.
문명은 보존할 수 있지. 사람은 죽어도 건물은 남으니까.
우리 삶의 방식을 지키자는 거야.
핵이 없어졌다는 거 언제 처음 알았어?
그린라이트 핵 하나가 8주 전에 사라졌어. 페르세우스 짓일 거라고 의심은 했지만 동베를린에서 사진을 확보하고 확신하게 됐지.
자, 그럼 탈취된 미국 핵은 행방불명이고 페르세우스가 그걸 터뜨리는 날엔 미국이 온 세상 욕이란 욕은 다 들어먹게 생겼다는 거네.
애초에 베트남에서 일처리 제대로 해서 페르세우스를 죽였어야지.
조심해, 허드슨. 다음번엔 나도 우즈 안 말릴 거니까.